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할 것은요, 에, 제가 좀 코감기가, 어, 조금, 조금, 제가 카, 코감기가 조금씩 조금씩 나아졌어요. 근데 아직은 코감기가 나아지지 않았지만요. 자, 먼저 오늘은, 에, 마크, 이 게임을, 어, 그거, 공유, 그거 어떻게 하는지는 여러분 알겠죠? 여기 공유 버튼을 누르면 돼요. 이거 누르면, 네, 이거 메모를 눌러줘야 돼요. 가장 쉬운 방법이죠. 네, 이거는 원래 그거 동영상도 되죠. 그리고 동영상은, 에, 방법을, 방법을 모르는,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에, 가볼게요. 네, 먼저, 에, 여기로 와서, 어, 여기 어디로 갈까요? 네, 여기 이사 이야기 사 편에서 여기 공유 버튼 있죠? 이거를 눌러주면은, 자, 여기는 이 맨 밑에 있어요. 아, 이거, 이거 취소 버튼 누르고요. 이거 눌러주면 돼요. 이 맨 끝에 있는 거. 자, 이거를 해서 이 취소 버튼은 그거 출처를 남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저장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 유튜브는 되게 쉬운 거죠. 예. 자, 여러분 이제 앱을 설치 안 한 거, 이거. 진짜. 예, 맞죠. 여기 위시 리스트가 있어야 앱을 안, 안 가르거든. 예, 그래서 이 여기, 여기, 어, 왼쪽, 왼쪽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기, 여기에 공유 버튼이 있죠. 예. 자, 마찬가지로 요것도 가, 요것도예요. 예, 요것도 여기 있죠. 설치를 안 한 거는, 예, 위시 리스트라는 게 떠 있어요. 네, 여러분 아주 이제 방법을 알겠죠? 자, 여러분, 어, 알고 있는 사람은 이거 안 봐도 되고요. 예, 그거 알고 있다고 싫어해 누를까봐요. 이거는 제 아이디어예요. 제 아이디어. 제가 이거는 방금 본 아이디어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이제 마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안녕. 그 전에 이거, 이거 업데이트예요. <laughs> 안녕. 진짜로 안녕.